모세의 기적에 얼마나 관심이 있었으면 내가 얼마 전에 가족여행 갔다 왔거든, 일본으로.
응, 응, 응.
사이렌이 뒤에서 울리는 거야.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너무 궁금한 거야.
네.
나도 모르게 핸드폰을 켜고 촬영을 했다.
진짜?
아, 진짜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진짜?
보여줘.
봐봐. 뒤에서 사이렌 소리가 울리면서 오더라고. 내가 차를 딱 옆에 댔어. 이렇게 다 차를 댄 거야.
와, 말,
어, 이게 심해지요 지금.
어, 아니 터널 아니야.
우와.
움직이지도 않잖아, 차들이.
이게 어디야? 도쿄에 어디?
우와.
터널에 차가 꽉, 꽉 차 있었거든요. 근데 과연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어? 어떻게 반응을 할까? 이게 너무 궁금해서 나도 모르게 카메라를 빼서 이렇게 찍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게 피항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소방차가 다 지나갈 때까지 움직이면 안 되는데 그걸 지키고 계시더라고요.
배울 거는 또 좋은 거는 배워야 돼.
왜 있지.
아, 그럼, 어.
배워야지.
어, 이런 거는 또 확실하게 배울 필요가 있는 거야.
부러, 너무 부럽더라고. 야, 너 힘을 어떻게 넣어?
그럼 말 나온 김에.
누나랑 동혁이 형이랑 하고.